더 많으니 돈을 꾸며줬지? He makes more money지? 그럼 비교급 해보세요. 시작. The more money he makes입니다. 이해되냐 지금? 근데 그는 돈을 더 많이 번다. 나 지금 더 많이 다음 뭐 썼어? 번다를 꾸며줬지? 그럼 어떻게 해야 되니? 시작. He makes money more. 되냐? 아, 근데 같은 뜻이긴 해. 어? 다시. 그는 돈을 더 많이 번다랑 그는 더 많은 돈을 번다는 조금 달라. 요즘 달라. 오케이? 이해됐지? 그는 밥을 많이 먹는다랑 그는 많은 밥을 먹는다랑 다른 거야, 조금. 이해되나? 됐어? 됐어? 다시 보세요. 그래서 더 많이가 동그라미 뒤에는 벌수록을 꾸며주는 거야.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. 씨발, 씨발, 씨발. 얘 지금 해석 잘못했다, 씨발. 그지?
그렇지 않나요?
더 많은 돈을 벌수록이야. 이거 잘못했습니다. 지워. 더 많은 돈을 벌수록입니다. 이 새끼도 잘못했어. 이거 학교 이 새끼들, 씨. 이놈 새끼들 정말. 에휴, 정말. 근데 그러면 해봐. 시작. The more money he made. 더 이기적이다. 시작. The more selfish가 되지. The more selfish. 됐어?
네.
자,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합니다. 어, 금방 끝났네, 생각보다.
몇 시인데요?
10분, 15분밖에 안 됐는데?
어?
시간 얼마 안 걸렸네. 어제 애들은 진짜 늦게 갔거든. 자, 오늘 고생했습니다. 안녕.
가도 돼요?
네, 갔어. 야, 너 워크북 갖고 와라.
아니요.
어차피 일요일날 보충하긴 할 건데.